안녕하십니까? 이론 내시경 교실 바른 내시경 연구소 소장 이준행입니다. 오늘은 대장내시경 삽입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Fellow 생활을 마치고 지난 2년간의 fellow 생활을 돌아보는 발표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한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슬라이드인데요. 처음에는 위내시경 목 넘기기가 어렵고 이후 점차 어디가 정상이고 어디가 비정상인가 구분하기가 어렵고 대장내시경 삽입, 삽입시간 단축, 대장 용종 절제술 등의 순서로 몇 번의 고비가 있었으나 그때그때 잘 넘겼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실 위내시경 목 넘기기를 매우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시뮬레이터를 이용한 반복 연습 후에는 목 넘김이 어렵다는 분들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실제로 좌측 시뮬레이터 훈련과 우측 환자에서의 삽입 과정은 매우 유사해서 몇 번의 반복 연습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 위내시경을 먼저 배워야 할까요? 대장내시경을 먼저 배워야 할까요? 전통적으로 위내시경을 먼저 배우고 상당히 익숙해진 후에 대장내시경을 가리키는 게 우리나라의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위내시경 환자가 별로 없는 서양에서는 대장내시경을 먼저 배우고요. 위내시경은 senior fellow가 되었을 때 시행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는 정반대의 경우입니다. 최근 몇몇 병원에서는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을 동시에 시작하도록 하는데 이 또한 다소 조심스럽습니다. 저희는 위내시경이 조금 익숙해진 후에 바로 내시경을 배우기 시작하도록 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에서 내시경 배우는 순서입니다. 몇 달간의 준비 과정 동안 gastroscopy bar sim, DEX, winter school 등을 통하여 상당한 지식과 경험을 쌓게 하고요. 3월부터 근무를 시작하는데 첫 달에는 선배들의 시술 장면을 관찰하면서 소수의 위내시경을 해보는 정도에서 한 달을 보내고 두 번째 달부터는 독립방에서 상부 내시경을 시행을 합니다. 아울러 colonoscopy box simulation training을 시행하고 약간의 대장내시경 경험을 한 후 5월부터 독립방에서 대장내시경을 시행합니다. 즉, 위내시경 배우기 시작 한 달 후에 대장내시경 배우기를 시작하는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장내시경은 아트인 측면과 science인 측면이 있습니다. 술기가 상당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저는 위내시경의 경우 술기가 차지하는 비중은 10%, 대장내시경의 경우 술기가 차지하는 비중은 30% 정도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홈페이지 EndoToday에 대장내시경 삽입법에 대한 다양한 information을 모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특히 reference 부분에는 여러 유명 선생님들의 강의 자료 링크를 해 두었습니다. 방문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가장 최고의 강의는 몇 년 전 부산의대 백동훈 선생님께서 내시경학회 세미나에서 했던 대장내시경 삽입의 패턴화라는 제목의 강의였고요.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 회원은 누구나 홈페이지 VOD 서비스에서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교과서가 있고요. 저는 화면에 교과서를 보고 대장내시경을 배웠는데 선생님으로부터 교과서를 3번 정독하도록 지도를 받았습니다. 대장내시경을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대장내시경을 10회 정도 시행한 후에 한 번, 그리고 대장내시경을 100번 정도 시행한 후에 한 번, 이렇게 3번 읽어보면 읽을 때마다 느낌이 다르고 모든 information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과서 정독을 통하여 술기를 알고 이를 적용해야 하겠습니다. 대장내시경 시뮬레이터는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위내시경 simulator training, 저는 G박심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G박심은 내시경 기본 술기를 익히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몇 번의 반복 훈련이 필요하고요. 저는 위내시경을 시행하기 전 최소한 6시간 동안 훈련을 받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대장내시경 simulator training, 저는 콜박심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대장내시경 simulator training은 위내시경 simulator training만큼은 유용하지 않습니다. 일부 교수님들은 유용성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수년간 지도해 본 결과 분명 도움은 됩니다. 대장 내시경을 처음 배우기 전 루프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라도 colonoscopy boxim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대장 내시경을 20번 혹은 30번 정도 시행한 후 전문가의 지도하에 다시 한번 box simulator training을 하면 상당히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시행하고 있는 colonoscopy box simulator training입니다. 좌측은 다소 간략한 코겐 시뮬레이터 모델이고요. 우측은 이보다 훨씬 복잡한 교토 카가쿠 시뮬레이터입니다. 저희는 코겐 시뮬레이터로 1차 트레이닝을 하고 있고 이때는 에어와 suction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2차로 교토 카가쿠 시뮬레이터를 이용하여 훈련을 하는데 이때는 에어와 suction을 사용하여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차례의 훈련을 통하여 상당한 기본 술기를 배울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떤 검사가 좋은 검사일까요? 흔히 삽입 시간이 짧은 검사를 좋은 검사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주 빨리 삽입하는 분을 speeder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빨리 삽입하는 게 과연 좋은 일인가? 최근에는 adenoma detection rate가 높은 것이 좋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adenoma detection rate를 높이기 위하여 매우 작은 2, 3mm의 flat elevated lesion에 대해서 모두 조직 검사를 하면 Adenoma detection rate는 높아졌을지 모르나 clinical하게 의미 있는 용종의 발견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adenoma detection rate가 더 좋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 부분도 빠른 내시경보다는 바른 내시경이 중요하다는 기본 원칙이 똑같이 적용됩니다. 삽입 속도는 느린 것보다는 빠른 게 좋겠고요. 그러나 너무 삽입 속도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한 withdrawal time. 보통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대부분의 환자에서 6분 이상의 관찰 시간을 withdrawal 하면서 관찰하는 시간을 가지기 바라고요. 역시 중요한 것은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질병을 놓치지 않는 것이고 너무 작은 adenoma를 발견하기 위해서 연연할 필요는 없겠다. 70%의 adenoma detection rate가 과연 좋은 것인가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과거에 이러한 연구를 한 적도 있습니다. 본병원 양 교수님과 같이 했던 연구인데요. 기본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Cecal intubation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요하면 아무래도 다음 환자도 있고 마음도 급해져서 자세히 관찰하지 못하여 adenoma detection rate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였는데요. 실제 해보았더니 가장 빨리 삽입하는 4분의 1의 경우는 adenoma detection rate가 36.8%, 가장 오래 걸렸던 경우는 아무래도 빠른 속도로 나왔기 때문인지 adenoma detection rate가 31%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빨리 삽입한 군, 가장 늦게 삽입한 군 사이에 의미 있는 p-value, 의미 있는 차이가 있었는데요. 이를 그림으로 보면 All colorectal lesion detection rate에 있어서 삽입 시간이 3.1분 이하로 들어갔던 경우는 All colorectal lesion detection rate가 36.8, 다음에 7.2분 이상 좀 천천히 들어갔던 경우는 All colorectal lesion detection rate가 31로 의미 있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빨리 들어가는 게 낫기는 나을 것 같습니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colon은 mesocolon이 있고요. Mesentery가 있어서 sigmoid colon과 transverse colon이 redundant하고 A 콜론과 D 콜론은 retroperitoneum에 fixed 되어 있어서 이 redundant한 colon 부분에서 loop가 생기기 쉽습니다.
Sigmoid colon은 특히 loop가 잘 생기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왼쪽 사진은 alpha loop, 오른쪽 사진은 reverse alpha loop입니다. 인지하기는 어렵지만 N loop라고 하여 중간에 loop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 도중 alpha loop와 reverse alpha loop의 차이는 거의 알기 어렵습니다. 그냥 잘 들어가지 않는다, 밀린다 정도의 느낌인데요. 다행스러운 건 이 두 가지를 정복하는 방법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Right turn shortening입니다. 알파 루프를 리무브하기 위한 right turn shortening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시경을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토크를 주면서 당기면 alpha loop가 이렇게 풀리게 되겠습니다. Reverse alpha loop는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Reverse alpha loop도 마찬가지로 right turn shortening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right turn shortening으로 되지 않아서 left turn shortening을 시행해 보기도 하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크게 도움받았던 예는 많지 않습니다. 역시 공기 흡입과 jiggling과 right turn shortening이 가장 중요한 술기이겠습니다. 내시경 조작의 무저항감을 강조하는 일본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이는 항문부터 sigmoid descending colon까지 직선으로 유지가 되어야지 그 다음에 삽입이 쉽다는 얘기인데요. 결국 sigmoid colon에 loop가 없이 통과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Sigmoid colon이 loop가 없이 통과가 된다는 뜻은 내시경이 뻣뻣한 상태로 일직선으로 SD junction을 통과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내시경 조작에 저항감이 없다는 것과 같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항상 내시경을 오른쪽으로 약간 토크를 주면서 검사를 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루멘이 쭉 보이지 않을 때에는 시계 방향인지 반시계 방향, 좌측인지 우측인지 어느 쪽이 true lumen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Distal tip rotation을 적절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우측에 루멘이 있으면 가벼운 up과 시계 방향 토크를 해주시고요. 좌측에 루멘이 있으면 가벼운 up과 반시계 방향 토크를 하여서 벽을 스치듯이 삽입하면 되겠습니다.
이를 마치 스키를 타면서 기문을 스치듯이 통과한다는 이런 개념으로 설명하기도 하고요. 이때 적절한 공기 흡입을 통해서 장이 내가 장을 향해서 간다는 느낌이 아니고 장이 나를 향해 빨려온다는 느낌을 갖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러한 air suction은 중간에도 자주 해줄 필요는 있지만 특히 A colon에 들어간 경우, hepatic flexure에 들어간 경우는 거의 air suction만 가지고도 cecum까지 쭉 빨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대장 내시경은 공기를 집어넣는 검사가 아니고 빼는 검사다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Scope를 집어넣기보다는 빼는 게 중요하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해 보십시오. Jiggling은 흔히들 실수를 하는데요. 한 10cm 정도 거리를 강하고 빠르게 움직여 줘야지 장이 straightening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초보자의 경우 1, 2cm 정도를 마구 떠는 듯이 jiggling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jiggling은 전혀 효과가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코디언을 접는 것처럼 jiggling, suction, right turn, shortening 등등을 이용해서 장을 차곡차곡 접어나가는 느낌, 이러한 느낌으로 검사를 하면 아주 대장 내시경을 7, 80cm밖에 삽입하지 않고도 cecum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Compression은 사실은 의사가 하는 게 아니고 간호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기본 개념은 루프가 생기려고 할 때 그 부위를 미리 눌러준다, 이런 내용인데요. 특히 sigmoid colon은 우상복부 쪽으로 장이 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상복부에서 좌하복부로 적절하게 compression을 해주면은 루프가 생기려다가도 생기지 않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정확히 얘기하기 어렵고요. 숙련된 간호사의 feeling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따라서 평소에 간호사 선생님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체위의 변화는 공기의 변화와 장의 떨어짐의 변화로 인하여 우리가 left decubitus로 검사를 시작하지만 중간에 천장을 보고 눕는다거나 right decubitus로 바꾸었을 때 장이 통과되기 쉬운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여러 술기를 해보고 해보고 영 안 될 때 체위를 변경하였는데요. 최근의 경향은 sigmoid colon에 들어가기만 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SD colon에 통과되기만 하면 바로 천장 보거나 right decubitus로 바꾸기를 원하는 선생님들이 많은데요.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간혹 자꾸 체위를 변경해달라 요청하면 간호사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요. 간호사들은 체위를 변경시키고 검사가 빨리 끝나는 게 좋지, 체위를 변경시키지 않고 검사가 오래 걸리는 것을 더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과거보다 선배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체위의 변화를 좀 더 많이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대장 내시경에도 여러 군데의 blind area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blind area는 distal ascending colon입니다. Hepatic flexure 직하부인데요. 이 부분은 대장 내시경이 cecum에서 transverse colon으로 쑥 빠져버리기 때문에 자세히 보기 어려운 곳인데요. Oblique한 위치도 문제이고요. 보통 두 번 내지 세 번 관찰할 것을 권합니다. 마지막 이제 rectum에 왔을 때 retroflexion을 하는데요. 실제로 retroflexion을 rectum에서 고정된 상태에서 knob만 가지고 돌리다 보면은 rectal wall을 긁고 천공을 일으키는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공기를 적절하게 넣고 약간 밀어주면서 가볍게 방향을 잡아서 저항감이 없는 상태로 retroflexion이 돼야 되고요. 실제로 retroflexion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시도해보고 잘 안되면 초보자의 경우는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이 부분에서 천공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천공 부분을 먼저 잠시 보겠습니다. 천공이 되어서 clipping한 증례였습니다. 4년 동안 10여 건의 diagnostic colonoscopy 관련된 천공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래쪽 두 예는 rectum의 J-turn 상황에서 technical한 이슈로 천공이 발생하였던 경우고요. 나머지 이유는 복부 수술력이 있거나 지나치게 말랐거나 아니면 복막에 질환이 있었던 환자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천공을 일으키기 좋은 조건이 있는 환자에서 천공이 발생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는 상당수가 rectal retroflexion이거나 rectosigmoid junction의 blind insertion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rectum과 rectosigmoid junction, retroflexion 부분을 조심해서 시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내시경을 배우다 보면 한 20개, 30개 정도 하다 보면 나는 너무 능력이 좋나 봐, 타고났나 봐, 너무 잘 된다 이런 느낌을 갖는 경우가 있는데요. 하다 보면 또 슬럼프가 있습니다. 다른 술기의 교육과 마찬가지로 대장내시경 삽입술도 monotonic learning이 아니고요. Non monotonic learning, 물결치듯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어느 날 너무 잘 된다고 자만하실 필요도 없고요. 어느 날 잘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잘 되면서 잘 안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게 대장내시경 실력입니다. 사진을 보십시오. 대장내시경 하기 무척 어렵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어떤 환자의 대장내시경 하다 보면 1시간이 지나기도 하는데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검사를 하면 의사도 힘들고 환자도 힘들고 내시경실 스케줄도 엉망이 됩니다. 보통 20분, 길어도 30분 동안 cecal intubation이 되지 않으면 포기하든지 다른 분에게 손을 넘기든지 하셔야 됩니다. 환자와 의사의 궁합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요. 굉장히 어려웠던 환자인데 다른 의사에게 손을 넘겼을 때는 쑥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력이 더 좋은 선배나 교수님한테 넘겨서만 되는 게 아니고 동료들끼리 손을 바꿨는데도 잘 되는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대장내시경을 하지 마시고 적절한 시간을 정해서 그 이상이 되면 동료나 선배하고 손을 맞바꾸면 의외로 검사가 잘 되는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종이 많은 분이 있는데요. 제가 이런 사진을 보았는데 2시간 20분 동안 무수히 많은 용종을 절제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보통 오후에 한 내시경실에 5명 내지 6명 정도의 대장 내시경이 예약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분에서 2시간 20분 동안 시술을 해버리면 대장내시경실이 마비가 됩니다. 참 어려운 이슈인데요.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하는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모호하게 말씀드리고 이 이슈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캡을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동안 열심히 의견을 모았었는데요. 제 나름대로 결론 혹은 추천은 이렇습니다. 캡의 필요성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루틴 캡을 사용하면 도달할 수 있는 능력치의 차이가 생긴다고 말씀하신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캡 없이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고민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좋을 것 같고요. 내시경 초심자가 루틴하게 캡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복부 수술력이 있거나 마른 여자, 과거 대장내시경 검사가 매우 어려웠던 환자, 일부 용종 절제술 환자, ESD를 하는 경우에 선택적으로 transparent cap을 사용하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는 캡 없는 일반 내시경을 하실 것을 권합니다. 현재 캡은 환자에게 정당하게 청구할 방법도 없고요. 캡 자체가 일회용이라는 것도 고려하였습니다. 검사가 지연되고 있다는 이유로 속도를 높이기 위하여 처음부터 캡을 사용하는 것은 피해 주시기 바라고, 검사 시간이 확 단축되어 약간 단축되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단축되어 일찍 퇴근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표준적인 방법을 우선적으로 사용할 것을 권합니다. 이 증례는 대장 내시경을 할 때 anus로 대장 내시경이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 미끄러지면서 vagina로 이제 intubation 되었던 경우고요. 이렇게 round luminal obstruction mass가 있는 게 아니고 uterine cervix가 보이는 경우였습니다. 초보자들은 가끔 실수하는 수가 있으니 이러한 소견이 보이면 얼른 빼고 다시 조심스럽게 anal intubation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집으로 가져가는 메시지. Bowel prep을 잘 해야 합니다. 가능한 한 공기를 적게 놓고 시술을 해야지 루프가 생기지 않습니다. 삽입보다는 shortening이 중요하고 아코디언처럼 차곡차곡 쌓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고요. <clears throat> Rotation과 right turn shortening을 적절히 이용하고 첫 1, 2분 rectosigmoid junction의 그 뻣뻣한 느낌, 이 부분이 중요하겠고요. 같은 동작을 3회 이상 시행하지 않고 한두 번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술기를 이용해야 하겠습니다. 자세 변환과 compression을 적절히 이용해야 되고요. 아무리 숙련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5에서 10%에서는 cecum에 도달할 수 없으므로 절대 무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삽입과 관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자세한 기록도 중요하기 때문에 검사를 마칠 때에는 꼭 병변을 자세히 기록해 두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